안녕하세요. 정블랑입니다. 오늘은 오로치의 힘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. 오로치의 힘은 대개 오전홍과 같은 효과를 부여하는데요. 그만큼 투자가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엔드 컨텐츠 중 하나입니다. 오로치의 힘은 원소라는 게 있는데 지의 힘, 아의 힘, 수의 힘, 풍의 힘, 뇌의 힘, 염의 힘, 암의 힘, 사의 힘 총 여덟 개가 있습니다. 모든 원소를 열려면 위에 설명과 같이 원소 에너지를 넣어 에너지에 부합하게 되면 활성화가 됩니다. 원소의 에너지는 총 여섯 개 부위가 있는데 등급에 따라 에너지 수치가 달라집니다. 개조랑 상관없이 불멸 등급만 맞춰도 에너지는 활성화가 됩니다. 에너지 수치가 올라갈수록 다른 효과를 볼 수가 있는데 천삼백이십까지 올리려면 원소 에너지를 불멸 등급으로 맞추는 건 물론 에너지 스톤을 이용해 성급을 올려야 합니다. 다른 방법으로는 케이오에프 리그 최종 보상으로 얻을 수 있는 컨트롤 스태프를 원소의 힘 개당 백 개를 모으면 천삼백이십까지 활성화를 할 수 있습니다. 기간은 몇 달 아니면 일 년 이상 걸릴 수도 있으니 천천히 컨텐츠를 태우는 게 좋습니다. 추출에서는 원소의 힘 뽑기를 할 수 있는데 다이아를 사용하시거나 원소 추출기로 추출할 수 있는데요. 평균적으로 쉰 개를 투자하면 확정적으로 불명 등급 한 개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. 필요없는 원소의 힘들을 분해하여 원소의 가루를 이용해 개조를 시켜 전투력의 상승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오로치의 힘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고요. 엔드 컨텐츠인 만큼 적당한 투자와 이벤트를 이용해 원소 에너지를 활용해봅시다. 감사합니다.